안녕하세요 여러분, 데릭입니다. 오늘은 자라 FW 신발 총정리와 함께 그 중에서 제가 픽한 아이템은 뭔지, 비추하는 아이템은 뭔지 한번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을 시즌인 만큼 구두나 편하게 신기 좋은 로퍼 이런 류들의 신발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구두를 한번 먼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랙솔 레더 부츠라고 하네요. 이런 스파 브랜드들의 첼시 이런 부츠들이 그래도 잘 나오는 편이에요. 디자인적으로나 퀄리티적으로나. 근데 저는 부츠를 볼 때 이런 어퍼도 중요하지만 솔을 굉장히 까다롭게 보는 편인데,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이렇게 솔이 두꺼운 트랙솔은 조금 비추를 하는 편입니다. 더비에 이 정도 가격이면 진짜 가성비가 좋은데, 보시면 살짝 생로랑 느낌처럼 앞코가 굉장히 날카롭게 빠졌어요. 근데 이런 더비를 많이 신어보신 분들은 조금 돌려가면서 여러 느낌으로 신는 걸 좀 추천해드리고 싶지만, 더비를 처음 접해보거나 아니면 이런 신발을 처음 신어보는 분들에겐 좀 비추를 해드리는 편이고, 뾰족한 생로랑 느낌을 좋아하신다 라고 하면은 롱한 슬랙스에다가 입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뭉크 스트랩 슈즈입니다. 저는 이런 스타일 진짜 좋아해요. 솔도 괜찮은 것 같고, 앞에서 보여드린 것보다는 앞코가 상대적으로 완만해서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몽크의 각도가 진짜 예쁜 것 같습니다. 이런 스타일이 요즘 다시 유행하는 느낌인데, 이건 한번 신어봤는데 사이즈 때문인지는 몰라도 뭐랄까 너무 뾰족한 느낌, 너무 뾰족 구두를 신은 느낌이었어요. 조금만 더 둥글둥글했으면 더 예뻤겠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앵클 부츠, 꾸준하게 FW 시즌이 되면 나오는 앵클 부츠입니다. 이런 거 무난하니 괜찮은 것 같고, 이제 레더 앵클 부츠 좀 더 세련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이건 좀 앞쪽 디자인이 되게 섹시하게 빠져서 저처럼 락 시크 이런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스니커 쪽도 한번 봐볼게요. 이건 색조합이 진짜 미쳤네요. 화이트랑 브라운, 그레이 색상 조합인 것 같은데, 검은색 슬랙스에다가 딱 코디를 하고 뭔가 미니멀한 느낌으로 입으면 진짜 대박일 것 같아요. 이것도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 이런 자라 브랜드 스니커즈에 35,000원에 살 수 있으면 진짜 가성비가 너무 좋은 거예요. 딱 스웨이드 느낌인 것 같아요. 되게 색깔이 예쁘네요. 뭔가 셔츠랑 코디를 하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뭔가 셔츠, 화이트 셔츠랑 코디를 해도 예쁠 것 같고, 아니면은 조금 노란 빛이 도는 셔츠랑 코디를 해도 진짜 예쁠 것 같습니다. 스니커 쪽은 한 이 정도까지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 슬리퍼, 샌들, 에스파드리오 이런 쪽을 조금 추천을 해드리자면, 이런 디자인들이 보테가나 진짜 여러, 여러 브랜드에서 나오고 있는 그런 디자인들인데 저는 예쁜 것 같아요. 샌드 브라운, 카키 그린, 브라운 색깔 좀 추천해드리고 싶고, 꾸미는 용도라기보다는 그런 거 있잖아요. 집 앞에 딱 카페에 나갔는데 저 신발 뭐지?
되게 가볍게 신었는데 예쁘다, 뭐 브랜드 제품인가? 이런 생각이 드는, 이런 궁금증을 만드는 그런 느낌으로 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위에 제품은 제트폼 소재이고 이거는 레더 제품이에요. 무난하니 디자인도 괜찮고 뭐 룩북처럼 반바지 위에 뭐 긴팔이나 셔츠, 뭐 맨투맨 이런 거 입는 거 추천합니다. 아니면은 이렇게 긴 바지를 입어도 예쁜 것 같아요. 사실 이런 건 조금 비추를 하는 편이에요. 뭐 위에랑 비슷한 것 같지만 이 스트랩이 진짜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인스타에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이런 거 예쁘지 않나요? 저는 뭔가 집에서 신어도 되고 좀 집이 크신 분들은 통큰 청바지나 반바지에다가 딱 양말 올려서 코디를 해도 뭔가 귀여운 느낌? 되게 예쁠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매장에 있으면 한번 신어보고 싶은 제품 중 하나예요. 오, 이건 뭐죠? 레더 에스파드리오. 이거 이쁜 것 같은데 왜 세일을 하는지 모르겠네요. 앞쪽도 괜찮은 것 같고 뭔가 잘 코디를 하면은 되게 섹시하게 코디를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밑에 에스파드리오 이런 까만색 부분이랑 레더 부분이랑도 뭐 나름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브라운 컬러도 있네요. 브라운 컬러도 되게 예쁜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건 제가 전 영상, 전 자라 총정리 영상에서 극찬을 했던 신발인데 저는 구매를 했습니다. 아마 지금쯤 배송이 오고 있을 거예요. 배송이 오면은 뭐 다시 한번 디테일들이나 그런 코디 모음을 같이 리뷰를 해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자라 FW 신발편, 이제 구두부터 슬리퍼까지 살만한 아이템들이 뭐가 있는지 총정리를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봤는데, 아무래도 스파 브랜드들이 뭐 디자인적으로 유행을 따라가다 보니까 되게 예뻤던 제품들이 제 기준에서는 많았던 것 같아요. 제 영상을 보시고 주변 매장에서 한번 또 뭐 영상에서 봤던 신발인데 한번 신어봐야지 이런 식으로 한번 접근을 해보시거나, 아니면 마음에 드시는 제품들이 있으면 자라 이런 데는 이런 반품이나 배송 서비스가 굉장히 잘 되어 있으니까 한번 잘 확인해 보시고 구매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